유니클로의 창업자인 야나이 회장은 일본 경제 비즈니스지 인터뷰에서 현재 일본의 정치 경제 한국 문제를 언급했다. 한국의 반일 감정을 이해한다고 밝혔으며, 일본이 한국을 적대시하는 것은 이상하다. 일본이 한국에 반감을 갖게 된 것은 일본인이 나빠졌다는 증거라고 주장했다. 최근 30년간 세계는 급속히 성장해왔지만 일본은 거의 성장하지 못했다. 국민소득도 거의 늘지 않고 산업이 여전히 제조업 중심이라는 점도 지적했다. 사물 인터넷이나 인공지능, 로보틱스 분야가 아무리 중요하다고 하지만 본격적으로 새로운 분야에 임하는 기업이 없다고도 비판했다. 서점에서 일본이 최고라는 책을 볼 때마다 항상 기분이 나빠진다. 라며 우려의 마음을 말했다. 이어서 일본에 대해 이대로는 망한다고 강하게 말하며 대대적인 개혁을 요구했다. 헌법 개정에 대해선 헌법 개정보다 미국의 속국이 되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하다. 미일 지위 협정의 개정이 필요하다. 트럼프 대통령이 제멋대로 말하고 거기에 추종하고 있다. 아베노믹스에 대해선 성공한 것은 주가뿐일 것이다. 주가라는 것은 나라 돈을 쓰면 어떻게든 된다. 그것 말고 성공한 것은 없다. 구체적으로는 두 가지 개혁안도 제시했다. 첫째는 재정 지출을 반으로 줄이고 공무원 수도 절반으로 줄여야 한다. 둘째는 참의원과 중의원이 제대로 기능하지 않았다면 의회를 하나로 합쳐야 한다. 유니클로 회장 야나시 타다시 1949년생. 동경 와세다 대학 경제학부에 진학해 대학에서는 영화나 빠찡코, 마작 등을 하면서 4년을 지냈다고 한다. 취직은 대기업 상사를 목표로 했으나 다 떨어지고 대학 졸업 후 백수로 지냈다. 아버지의 권유로 자스코사에 입사, 가정 잡화 판매 담당을 하였으나 9개월 만에 퇴직, 귀향 후 오구리 상사에 입사. 값싸고 일상적인 캐주얼 의류 판매점을 전국 전개를 시작했다. 캐주얼로 집착한 이유는 신사복처럼 접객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점이 좋으면 팔린다는 점이 자신의 천성에 맞기 때문이라고 한다. 1984년 오구리 상사 사장에 취임. 유니클로를 그해 6월 히로시마시에 1호점을 개점. 그 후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점포를 확대해 나갔다. 2019년 8월기 결산에 따르면 매출액은 22조 9천억 원, 영업이익은 1조 6천억 원 모두 사상 최대치를 경신했다.